보안서, 도보이부, 시보이부, 도보안서, 시보안서, 분주소, 보안서, 여길로 말하면 파출소 같은 거기에다가 <laughs> 떼뚜, 우리 흔히 말하면 떼뚜들까지, 저기대 같은, 네, 그런 사람들까지 눈을 피해서 솔직히 막 약초도 몸에다 차고 다녀요.
가는 곳마다 여기 있는 거죠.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놀새예린TV 오늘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요, 양강도 혜산시에서 살았고요. 직업은 밀수를 했어요.
음.
정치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쪽에 나라 체계, 정치 이런 데 조금 많이 불만을 쌓이게 됐어요.
음.
왜냐면 조금 더 다른 사람들 비해서 더 그런 쪽에 가깝게 접근을 많이 하고 경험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니 너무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음.
이건 사람이 살 수 있는 체계가 안 되고 뭔가 그냥 죽으라 하는 그런 인식을 많이 받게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처음에는 한국을 오겠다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무턱대고, 아, 이 나라를 떠야 되겠구나, 오직 그 한 가지 생각만 가지고 그냥 국경을 넘어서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한국에 오기까지 <laughs> 흘러 흘러서 <laughs> 네, 이름은 최신정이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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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으로, 대한민국에 온,
네, 꼭지자를 아시는 분들도 <laughs> 벌써 네, 주로 다 모르겠지만, 네, 아, 맞다.
최신정. 아, 모르시는 분들도 다 알겠네요. 신정 다 알잖아요. <laughs> 신정이 있으니까.
부정이랑 신정만 아실 거예요. 네, 신정을 아시면 돼요.
<laughs>
<laughs> 네, 기억하기 쉬워요?
우리 동생이 이렇게 이쁜 가면을 내가 씌웠는데요. 사실은 가족이 하나도 못 오고 혼자 왔어요. 그래서 아직 가족들이 북한에 남아있어서 가족들이 해를 입을까봐 언니 방송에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간다 해서 제가 이렇게 이쁜 가면을 하나 사서 동생 얼굴에 딱 씌워줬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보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래도 가면서 우리 동생 얼굴 이쁘죠.
북한의 여독이 큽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 그 신정이가 북한의 혜산에서 살았다고 했는데요. 해산하게 되면 우리 탈북민들을 탁 먼저 번개처럼 생각나는 게 있어요. 밀수, 장사의 신. 그리고 그 원래 양강도라고 할 때는 그 북한에서도 말하는 게 날강도라고 많이 하거든요. 그게 사람들이 막 날강도처럼 막 도둑질하고 이런다기보다 밀수의 신들이기 때문에 휙휙 날아다니다.
그쵸. 아, 그리고 생활력이 강하다.
장사의 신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장사에서는 진짜 이런 거를 해서 날강도 날강도 하거든요.
좀 센 이미지? 네.
장사를 하는 데는 진짜 번번번번 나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네, 하지만 정의롭습니다.
그래서 <laughs>
<laughs> 네. <laughs> 강도는 안 치고요. <laughs>
<laughs> 우리 동생이 밀수도 했어요. 그래서 밀수를 대체 어떤 게 밀수를 하고, 밀수하게 되면 한국 사람들은 많이 궁금해하는 게 어떻게 그렇게 증명서를 안 떼고 밀수라는 걸 할 수 있는지.
네. 네.
예, 그래서 오늘 리얼하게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맞아요. 그 내용인즉 제가 한국으로, 말하자면, 엄밀히 말하면 국경을 넘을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laughs> 계기가 됐네.
네, 왜 밀수? 막 이렇게 해야 되냐면, 한국에는 모든 것이 내가 외국이랑 뭐 장사를 하고 싶다 하면은 허가를 받고 그에 합당한 뭐 세금을 내고 허가를 받고 정정당당하게 장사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북한은 그런 게 안 됐어요. 철저하게 그렇게 뭐 어느 평민들이 내가 하고 싶은 장사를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돼 있는 시스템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말 맞다. 이제 좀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야, 이거 내가 그냥 내가 먹고 살려고 하는 장사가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나라 법으로는 밀수가 돼버렸죠. 그래 조금만 엄한 사람이 범죄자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죠. 네, 네, 안 하고 싶어요.
그렇지.
네, 밀수라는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 범죄자 같은 느낌? 나는 우리 집안 대대로 아빠랑 법이 없이도 사는 그런 DNA거든요.
근데 북한에서는 밀수 안 하게 되면 못 살잖아.
<laughs> 네. 근데 밀수하면, 네. 근데 북한에서는 할 게 밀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밀수 안 하고 어떻게 살죠? 아니, 할 수 있는 게 내가 산에 가서 약초를 캤어요. 그 약초를 캐서 팔아요? 또 밀수예요? 네, 약초, 내가 분명 산에 가서 약초를 캤는데 안전원들이 와서, 보안원들이 와서 밀수품이라고 단속을 해요.
그러니까.
아씨, 나 힘들게 가서 산에 가서 약초를 캤는데?
그러니까.
네. 그러고 또 북한에는 저는 어릴 적부터 뭐가 있었냐면요. 저는 좀 힘들게, 아니 좀 그 대다수가 그렇게 힘들게 살았으니까 그 오물장 가서 그 막 주저서 그 파철, 파동 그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열심히 먼지 먹으면서 막 얼굴이 새까맣고 콧구멍 까맣고 막 이렇게 문대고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주워왔는데 그거 팔았더니 밀수품이라고 또 단속.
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너무 환멸을 많이 느끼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 한국에 오기로 했는데 또 그렇다고 안 하고 가만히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너무 배고파.
음.
너무 배고프고 그러면 온 가족이 굶어 죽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일명 고난의 행군 때 여우랑 승냥이랑 북한말로 <laughs> 살아남았다고?
음.
네. 제일 생활력이 강한 사람들을 그런 식으로 좀 과하게 표현하긴 했는데 다 죽고, 네.
아, 다 죽고, 다 죽고, 탈북한 거 보면 여우하고 숙량이랑, 살아남았다.
착한 <laughs> 사람들은 착하게 주는 대로 먹고 주는 대로 가만히 있으라면 있고 뭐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했던 사람들은 다 굶어 죽고, 네, 그나마
<laughs> 그러다 죽었다. 어, 비슷하다. 다 죽고, 굶어 죽고. 어,
불법이라고 좀 명을 짓긴 했지만은 그래도 그거라도 했던 사람들은 네, 용감하게 먹고 살았어요.
어, 다 살아남았다.
네, 살아서 <laughs> 네, 오늘 네, <laughs> 한국까지 와서 저 이렇게 영상 앞에 앉아있게 됐죠.
숙량이처럼, 숙량이 같이 복닥이 한 사람들은 살아남았고, 아. 아.
<laughs>
<laughs> 아까 가면 씌우기 전에 말도 안 하더니만.
네.
아니, 그래도 가면을 씌우는 <laughs>
<laughs> 사실 말하고 싶어 죽을 뻔했는데 네, 가족들 때문에 네, 또 가족들도 살아야 하니까.
못 살아. 가족들 때문에. 그렇지. 근데 만약에 뭐 밀수를 한다면 밀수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모르거든.
네.
그러니까 밀수를 할 때 상품을 가지고 어떻게 중국 사람들하고 연계를 해서 이게 물물 장사 교환을 하는지, 돈이나 아니면 상품이나.
아,
그러니까 상품을 여기서 동이다, 파초리다 하게 되면 중국에다 팔았으면 걔네가 돈을 주는지 아니면 현물로 주는지 아니면 그걸 어떤 방식으로 걔네들에다 넘겨주는지, 세관을 통하지는 않잖아.
음, 네, 음,
밀수라는 게.
네네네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걸 모른단 말이야. 그걸 리얼하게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아, 아, 그게 제가 이제 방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1차적으로 밀수가 진행되는 게 1차적으로 채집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응, 응. 어, 어,
그거 채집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걸 원산지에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어, 어,
또 그 사는 사람이 가지고 밀수하는 그 해산시 그 압록강 연선, 국경 연선에까지 날라와요.
어, 어, 어.
네.
작업하는 사람이구나.
가지고 날라오면 또 그걸 받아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뭐냐면요.
아,
원산지에서 가지고 왔는데 이 물품이 내가 팔 수 있는 완제품이 포장만, 우리가 상품을 팔려면 뭐 다 만들고 포장하고 뭐 마지막 마무리 단계가 있는데 그 마무리 단계가 안 돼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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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캐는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니까. 아, 이게 약초면 이 약초를 캐서 이게 돈이 되는 거는 아는데 이제 중국에다가 정확하게 팔려면 이게 어디까지 이걸 내가 가공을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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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게 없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이 가져다가 이제 가공을 해요.
음,
진짜 중국에서 요구하는 뭐 길이, 너비, 아니면 뭐 그 수분 그런 수분 뭐 수분 어느 정도 막 이런 것까지 이제 그런 걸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 몰래 하는 북한식으로 말하면 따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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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사항이 걔네가 요구사항이구나.
<laughs> 네, 우리는 따구다라 했어요.
아, 어, 어, 따그다 전화.
그때는. 네, 따구다.
어, 어,
네, 전화를 해서 이제 그 요구사항을 이렇게 쭉 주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밀수꾼이 이제 그걸 가져요.
음, 음,
이런 경우가 1차도 있고, 또 밀수꾼이 직접 날라오는 사람들한테서 물건을 직접 받아서 자기가 작업을 해요.
음, 음, 음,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조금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가격을 싸게 받는다거나, 아니면 뭐 중국에다가 내가 가격을 좀 더 싸게 대방한테 주면 이 사람이 나한테 좀 더 잘해줄 수 있는 뭐 이런 상호 관계가 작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의미에서 밀수꾼이 직접 가져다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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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것도 그냥 할 수가 없죠.
음,
매 순간순간 아, 이렇게 여기는 대한민국의 CCTV라면 북한에는 사람 눈 직접적으로 보는 CCTV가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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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시망 속에서 그냥 어, 어.
인공이 아니고 그냥 real CCTV. <laughs> Real CCTV가 많이 봐요.
리얼 리얼 두눈 CCTV 그냥 어.
네, 보안, 무슨 보안서, 도보의부, 시보의부, 뭐 도보안서, 시보안서, 분주소, 보안서?
음, 음, 음.
여길로 말하면 파출소죠.
가는 곳마다 여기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laughs> 떼뚜. 우리 흔히 말하면 떼뚜들까지.
<laughs> 어, 아,
아, 저기대 같은, 네, 그런 사람들까지 눈을 피해서, 솔직히 막 약초도 몸에다 차고 다닐 때도 있었거든요.
음, 음,
그리고 막 우리 애기 낳았을 때 애기 업었는데 애기 밑에다가도 막 이렇게 차고 엄청 여름, 겨울은 그나마 좀 좋거든요.
음,
왜냐면 겨울에는 옷을 두껍게 입으니까 안에다가 많이 많이 나를 수도 있고, 네.
음, 음.
근데 여름이 힘들어요. 네. 더워 죽겠는데 이거 덕지덕 <laughs> 덕지덕지 붙이고 막 딸보 <laughs> 약초 막 닥치는 대로.
당연하지. 깨입지 못하니까 겨울은 괜찮지. 차라리 따뜻하고. 어, 어, 맞아, 딸보.
네. 거기 중국말로 딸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거기서는 네, 딸보 막 이렇게 썼는데,
맞아, 맞아. 근데 밀수하는 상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제일 많이 듣기에는 동이라던가 아니면 그 우리가 그 시대 약초 장사라던가 그다음에 뽀베지투라던가 그다음 고금속 쪽으로 니켈 뭐 어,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거는 고금속. 네. 저는 금장사까지 해봤습니다. 네. 금장사도 해보고, 약초장사도 해보고, 아, 네.
음,
심지어 벌레까지. 네.
벌레?
네, 벌레.
이상한 벌레 말이 나왔는데 우리가 여기서 잠깐 그 이야기가 조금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방송을 이어서 하기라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딱 끊어주는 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실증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벌레가 나오. <laughs> 네. 네.
그러면 놀새예린TV 다음 시간에 우리 동생하고 한 번 더 찾아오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또 만나요.